자, 이제 이천십이 년 시월 교육청 나형 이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잘 보고요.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까 고민 좀 잘해봐야 될 것 같아. 먼저 볼게. 문제를 보니까 지금 누가 나와 있다. 그래, 중심이 이 콤마 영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이 되는 원이 주어져 있대. 어, 그러면 여기는 뭐냐? 얘가 지금 뭐가 될 거냐면 여기 있는 중심이 지금 누구라고요? 이 콤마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이구나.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또 뭐가 있냐면 기울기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되는 직선이 있는데 원 C에 접하고 있다. 그런데 이 직선이 중심이 C' 삼 콤마 삼인 원에도 지금 뭐하고 있다? 에프알인데 얘도 지금 뭐하고 있어? 접하고 있대요. 그러면 동시에 접하는 접선되는 거 맞지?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제일 먼저 첫 번째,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당연히 얘는 원에 대한 접선 문제이기 때문에 첫 번째 원 접선, 원의 접선 문제야. 자, 원의 접선 문제인데 이 문제에서 접선을 구하는 방식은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거, 이때는 중심에서 직선까지, 자, 중심에서 어디까지? 직선까지의 거리지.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지금 뭐가 된다? 반지름이다. 이걸 가지고 문제 풀어주면 끝날 거야. 자, 그러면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점도 있어야 되고 직선도 있어야 되니까 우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는 여기 있는 직선을 내가 찾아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어차피 중심은 지금 다 주어져 있지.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가 얼마짜리라고요? 마이너스짜리니까 이 직선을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플러스 k다 이렇게 가정하면서 문제 접근해 주면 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두 가지만 쓰면 될 것 같거든. 자, 첫 번째는 보세요. 첫 번째는 중심이 누구야? 지금 이제 이 콤마 영이야. 그러면 이 콤마 영에서 얘를 살짝 넘기니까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k, 요 놈이 지금 이제 거리가 지금 이제 반지름의 길이 뭐가 된다? r이다. 이때 내가 뭘 구해야 돼? k 값을 구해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딱 보면요. 얘가 지금 이제 삼 콤마 삼이 중심이거든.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영, 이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 뭐가 나올 거다? 에프알 나올 거다. 이렇게 되면 두 가지만 쓰게 되면 문제가 끝나겠지 뭐. 괜찮죠? 자, 이제 조금만 내려가지고 문제 한번 정리했으니까 내가 지금 이제 문제만 잘 풀어주면 끝날 거야. 자, 두 번째 지나가서 보세요. 제일 먼저 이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r이니까 여기서 난 뭘 구할까? 알케이 값을 구할 수 있는 거 같지? 그럼 해보자. 첫 번째는 이 콤마 영. 자, 여기서 이엑스야. 자, 넘기고요. 내가 지금 이제 해보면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영까지의 거리 공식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루트 오가 될 거고요. 여기다가 내가 지금 쓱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콤마 영만 때려 넣으면 돼. 그러면 절대값 달아주고 이 넣으면 사가 되고 마이너스 k값. 요 놈이 지금 반지름의 길이 r 돼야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절대값 우리가 이제 방식 풀면 사 마이너스 k값, 요 놈이 뭐가 나온다? r의 루트 오가 나올 거고요. 얘도 지금 절대값 풀게 되면 몇 가지 계산이야? 두 가지야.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그러면 계산할게.
사 마이너스 k 값이 r 루트 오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 보세요. 사 마이너스 k 값이 마이너스 r 루트 오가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지? 그러면 k 값 두 개 나오는데 여기 설정해줘야 돼. 제일 먼저 첫 번째, 이때는 k 값이 사에다가 r 루트 오를 빼는 거고요. 이때는 k 값이 뭐가 나오는 거야? 사에다가 플러스 r 루트 오가 나와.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뭘 선택할까 고민해야 되는데, 야, k라는 것은 지금 딱 문제 보니까 y 절편이지. 그런데 봐. 이 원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자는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도 있다? 요 아래쪽에도 있는 거 맞죠? 아, 그렇구나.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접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지? 그러면 이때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얘도 K값이 될 수 있고 얘도 K값 될 수 있는데 요 직선은 더 큰 놈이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K값은 지금 이제 누가 될 거다? 더 큰 놈이 되는 요 놈이 바로 K값이 될 거란 얘기야. 괜찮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직선을 완성했거든. 그럼 잘 봐. 내가 지금 이제 K값을 찾았으니까 여기서 내가 직선을 적으면, 자, 이엑스 플러스 y, K값이 지금 이제 사 플러스 r 루트 오야. 그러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r 루트 오는 영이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뒤까지 거리가 에프알이다 해서 에프알 값을 찾아볼 수 있는 거야. 괜찮지까진. 자, 그러면 계산 조금만 더 합시다. 우선 우리가 좀 더 내려가서 계산을 해주면요. 자, 이제 세 번째 지나가서 난 뭘 구할 거야? 에프알 값 구할 거야. 그러면 봐. 세 번째 지나가서요. 우리가 지금 이제 삼 콤마 삼에서 어디 직선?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r 루트 오는 영이다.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게 에프알이야. 그러면 에프알이라는 값은요. 자, 보세요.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루트 오라 딱 달아주고, 그 다음 분수식이니까 쓱 그리고요. 절대값 달면서 삼 대입하면 육이야. 빼버리면 이가 될 거고 플러스 삼이니까 플러스 오가 만들어지는 거 맞지? 그러면 여기다가 플러스 오만 적어주면 됩니다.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r 루트 오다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 맞죠? 자, 여기서도 두 가지거든. 잘 봐. 내가 지금 이제 에프알 값이 두 가지인데 이때 이제 중요한 것은 r 값이 뭐가 될까 이제 고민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얘가 지금 양수일까 음수일까 그걸 찾아줘야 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어떻게 될까 고민해야 되는데 잘 보세요. R의 범위가 지금 이제 어디 나와 있어? 자, 위에 있었지. R의 범위가 얘가 루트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자. 얘가 지금 루트보다 작으면 루트를 집어넣으니까 뭐가 나와? 영이 나오지. 그런데 R 값이 루트보다 작으니까 요놈은 무조건 뭐만 나온다? 그냥 양수값만 나오면서 문제가 끝나는 거야. 따라서 에프알이라는 것은 절대값을 그냥 벗겨주게 되면 루트 오분의 뭐가 만들어진다? 얘가 지금 딱 문제에서 요놈이 오에다가 마이너스 r 루트 오다 이렇게 될 거고요. 루트 오로 약분시켜버리면 루트 오에다가 마이너스 r 값이다 이렇게 되면서 에프알 값을 찾아준 거 맞지? 이때만 r 값이 루트 오보다 작으니까 얘는 오보다 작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양수값이니까 절대값 그냥 벗겨내고요. 루트 오로 약분시킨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에프알의 극한을 구할 건데, 자, 여기다가 이제 적어보자. 마지막 네 번째.
limit 하고 난 다음에 r 값이 어디로 간다? 영 플러스 할 때 에프알이죠. 얘는 지금 누가 만들어져? 루트 오에다가 마이너스 r 값이고 부정이니까 숫자 때리면 루트 오가 될 거다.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날 거고 정답은 그냥 몇 번이구나? 오 번이구나. 이렇게 찍어주면 돼. 그러면 이때 이 문제가 주는 교훈은 그래요. 어차피 문제는 중요한 게 원에 대한 접선 문제이기 때문에 뭘 쓰자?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될 거다. 그것만 써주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